저녁은 지옥에서 부르는다!
헤이 오프로드 반가워. 또 오래간만이군. 여기는 어디냐? 김천 종합운동장이라는 뭐 그런 곳이지. 오늘도 직지사 절에 가서 무공을 연마하려고 하였건만, 음, 거기 어떤 놈이 신고를 해가지고 절에 뭐 연기 피우고 미친짓 한다고 그래서 쫓겨났어요. 아쉽지만 이제 절에서 무공을 연마할 수가 없다네. 이 신고투철한 개자식. 그래서 뭐 장소를 옮겼지. 여기도 언제까지 내가 무공을 수련할 수 있는지는 모르겠다만 여기 넓고 참 좋군. 오늘 니들에게 음, 총알을 피한 무공을 보여주지. 단 결코 어린이나 노약자는 따라하면 안 돼요. 무공이 극한에 달한, 달한 자만이 할 수 있는 무공이에요. 세상 살아가는 게 뭐 다 그런 거지. 공수래 공수거. 어디 한 군데 이 몸 하나 정착할 곳이 없다네. 다음엔 장소를 옮겨서 상주나 문경에서 방송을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디 보세요. 총알 피하는 시청자들에게 뭐 보여줄 볼거리를 제공해줘야지. 한번 보여줄 거야! 결국 다 피했다, 이 개자식들아. <laughs> 뛰어!